미국 SNS 계정 검증 방침에 유학생 비자 인터뷰도 중단했다고?
다꾸뉴스 보자.
미국 정치 매체 폴리티코는 5월 27일 트럼프 행정부가 유학생 등에 대한 신규 비자 발급 인터뷰를 당분간 중단할 것이며 비자 신청자의 SNS 계정 검증을 의무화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어. 트럼프 행정부는 최근 하버드대 등 주요 대학의 반유대주의와 급진 좌파 사상을 척결하겠다며 다양한 제재를 가하고 있는데 이번 조치는 유학생에 대한 사상 검증도 미리 실시하겠다는 의도로 보이지. 이미 미 국무부의 비자 신청 서식에는 최근 5년간 사용한 모든 SNS 계정을 적어내라는 항목이 존재하는데 앞으로는 실제 이런 계정에 어떤 게시물을 올렸느냐도 공식 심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거야. 27일 미 국무부는 이날 전 세계 외교 공관에 마코 루비오 국무장관이 서명한 전문을 보내 추가 지침이 발표될 때까지 F, M, J 비자 면접 인원을 추가하면 안 된다고 지시했어. 태미 브루스 국무부 대변인은 이날 모든 주권국은 누가 오려고 하는지, 왜 오고 싶어 하는지, 그들은 누구인지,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알 권리가 있다며 SNS 검증의 정당성을 강조했다고 하는데 너희들 생각은 어때?
다 구독해주세요. 얼레.